망치빗으로 추수를 이렇게 하는데요. 생각보다 망치빗의 효능감이 떨어집니다. 별로예요. 그래서 결국에 손으로 하는 게 훨 정확하게 잘 돼요. 저기 유실되는 거 없이 잘 딸 수 있습니다. 귀리 수확하고 있고요. 지난번에 조금 하다가 원짜는 거 생각나가지고 하다 말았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못하면 이제 못 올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귀리를 약간 관상용으로 귀리 달린 것이 황금색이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뿌려놨고요. 이게 뭐 수확을 못해도 그만 그냥 약간 야생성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아주 잘 자랍니다. 뭐 특별 거름 같은 거 뭐 이런 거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뭐 병충해 방제하고 뭐 그런 것도 필요 없습니다. 옛날에 말이죠, 어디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살던 동굴을 발견했대요. 동굴을 발견했는데 그 동굴에 밥을 해먹던 흔적 같은 것도 있었고, 약간 깨진 항아리 같은 것도 있었고, 한 5, 6천 년 전 얘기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이 씨앗이 담겨 있었더랍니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게 귀리였대요. 그래서 그걸 심었는데 났답니다. 귀리가. 이게 그거예요. 그만큼 뭐 보관 상태가 좋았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5,000년 전에 어떤 곡물 씨앗이 발화가 됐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거 아니에요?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냥 이게 그런 그 강한 뭐랄까요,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작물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뭐 웰빙이다 어쩌다 그러면서 식단으로 이거 건강식품 작물 이런 식으로 섞어서 드시고 그런 사람들 많이 있죠. 근데 이게 아예 그냥 이것만 재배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러려면 큰 땅이 필요하고요. 그걸 수확하고 할 만한 그런 농기계, combine이나 트랙터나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박자가 안 맞으면 저처럼 이렇게 관상용으로 해서 손으로 이렇게 채취 농법을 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버리기는 좀 아깝고, 내일 모레면은 사실 또 일주일 동안 비가 온다고 해요. 제가 지켜봤더니 오늘이나 내일 내일 이렇게 미루다가 보니까 이게 이제 그 색깔이 황금색에서 더 이제 연해지고 있어요. 노란 황금색에서 이제 자동으로 땅에 떨어지려고 하는 그 단계. 그래서 어쩔 수 없다. 더 늦추면 그냥 땅으로 그냥 가니까 한번 지금 이런 식으로 훑잖아요. 훑는 방법으로. 그러면 10분의 1은 땅에 떨어져요, 지금. 또 이 자리에서 나겠죠. 이 자리는 그렇게 뭐 중요한 공간은 아니에요. 텃밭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텃밭을 많이 해봤자 그거 뭐 텃밭 자랑을 제대로 못했는데, 상추를 한 4종류를 심어봤거든요. 근데 그거 혼자 못 다 먹습니다. 따서 친구들이 가져가기도 하고, 또 여기서 뭐 고기 구워 먹고 그러려고 사실 한 건데, 수확 제대로 못해요. 많이 필요 없습니다. 귀리 얘기했는데요. 오늘 제가 오전에 풀을 깎으면서 예초기로 그 뭐 다 사진 찍고 영상으로 남기고 할 수는 없어요. 일을 하면서 그런 마음이 생겨야 하는 거고, 할 얘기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냥 할 얘기 없이 그냥 명상하듯이 이렇게 영상만 찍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나름대로 공감을 원하지만 공감을 하지 못하는 있다 손 치더라도 누가 들어주는 분이 있고 마음이 행여라도 좀 편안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혼자 떠들듯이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항상 같은 얘기를 한다는 비판을 받아요. 저는 나름대로 뭐 시간 강사도 하고 애들한테 수업 시간 했는데 이쪽 반에 A 클래스에서 했던 얘기를 B 클래스에 가서 똑같이 과정은 진도는 똑같아도 같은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다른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뭐랄까요, 머릿속에 한계라고 할까, 경험치의 한계라고 할까, 그게 한계가 있나 봐요. 그래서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듣는 모양이죠. 저 그 얘기 한두 사람한테 들은 게 아니라 뭐 몇 사람한테 들은 것 같아요. 가까운 분들한테. 뭐 비판하자기보다 재미없다, 똑같은 얘기 맨날 하냐. 그런데 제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뭐 특별한 그 사회적 이슈를 갖고 오거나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같은 얘기가 반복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 점에서 재미없는 거에 대해서는 죄송하고 그냥 다른 재밌는 거 보시되, 그래도 저 사람이 저런 거 하면서 뭐 어쩌면 말하자면 힐링 영상 같은 거 그런 거다 생각하면 그냥 봐주시면 되고요. 뭐 얘기가 듣기 싫으면 그냥 넘겨주셔도 돼요. 저는 그 얘기는 하고 싶어요. 그 오늘 풀을 깎으면서 예전에 형님한테 들은 얘기거든요. 농사짓는 형님한테 자풀이 그렇게 올라온다고 하니까 형님이 말씀하시기를 자풀은 보통 7년 정도 땅에 있답니다. 씨가. 그래서 주기로 이제 자기 때가 되면 올라오겠죠. 그래서 어쩔 때는 도꼬마리가 많이 이렇게 뭐랄까요, 자란 밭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clears throat> 뭡니까, 냉이가 막 온 밭에 가득 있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가면 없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이상하다, 이 밭은 냉이가 많았었는데 작년에 씨가 엄청 떨어졌으면 올해도 엄청 있어야 되는데 없다, 막 그런 경우들 있거든요, 봄에. 그래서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잡풀에게 자리를 내주는 거예요. 연작, 뭐랄까, 해갈이라고 할게요. 해갈이. 해갈이 하듯이 한 번씩 교체를 하는 거죠. 자기만 사는 땅이 아니다. 그래서 저번에 한 3년 전인가는 저쪽 아래쪽 강변 쪽에 이제 토란과 감자를 심으려고 밭을 일궜는데 한 며칠 만에 그냥 가득 비림나물 알죠? 비림나물. 이게 가득 찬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하냐 하고 이제 뽑기도 하고 뭐 그랬는데 너무 빨리 올라와 가지고 속도를 못 맞췄어요. 그랬더니 아예 그냥 점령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있는데 밭에서 일을 하고 있으면서 어떤 부부가 거기 와가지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농사 잘 지셨네. 그래서 아니, 뭔 지금 풀이 가득한데 지금 약 올리려고 하는 말인갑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저거 좀 비름나물 좀 따가지고 하면 안 되냐고. 아니, 내가 농사 진 거 아닌데 필요하시면 <laughs> 가져가시라고. 그래서 비름나물을 농사를 지지도 않았는데 제가 제 건 것처럼 뜯어가게 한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 비름나물이 그 다음에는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많았는데 온 밭에 가득 찼었었는데, 야, 이게 뭘까? 지금도 그거에 대해서 좀 신기하면서도 이제 오늘은 정리를 했어요. 자연에서 배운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중에 자기 종만 번식하는 게 아니라 다른 종이 번식할 수 있는 시간, 텀 이런 것들을 열어주기도 하더라. 무조건 싸우는 것만이 아니라.
그리고 제가 만약에 예초기로 다 깎잖아요. 그러면 이제 풀이 안 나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다른 풀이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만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땅 속에는 준비되어 있는 씨앗들, 대기하고 있는 저 씨앗들이 언제든지 있는 거죠. 그게 잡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제가 깨끗하게 깎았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연못 주변도 세 차례 깎았는데 올해 들어서 깨끗하게 흙이 나올 정도로 깎았는데 한 또 며칠 있다가 특히나 비 한 방울 오면 완전히 또 무성해집니다. 그냥 놔두면 거의 막 가슴까지 막 올라가고 너무 막 보기가 흉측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깎을 수밖에 없는 건데, 그러지 않으면 또 뱀 출몰하고, 뱀 출몰하면 연못이니까 개구리 많고 뭐 등등등 이게 자연의 뭐랄까 순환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진 공간이라 뱀을 제가 보기 싫다고 막 때려 죽일 수도 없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그런저런 것들 때문에 수고롭지만 깎는 겁니다. 깎고 있는데, 봐봐요. 이 지금 귀리를 제가 손으로 다 이렇게 수확을 했다 손 치더라도, 비 한 방울 오면 이제 다른 풀들이 쭉 올라와서 자리를 차지하는 거예요. 이게 7년 동안 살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땅 속에서 가만히 발아하지 않고. 그 어떤 작물이, 아니 어떤 잡초가 끝나버리면, 아, 내 차례다, 이제 내가 올라가도 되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자연의 본능, 자연의 이치가 햇빛이 있고 또 저 온도가 맞고 비가 왔거나 뭐 어떤 그런 적정한 상황이 되면 일어나 올라오는 거죠. 지금 여기도 수없는 씨앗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얘기를 길게 했던 이유가 뭘까요?
우리 인간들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그 자리를 차지한 주인공들이 우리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시간이 되면 이렇게 수확하고 쓰러지고 자리를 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만 옳고 내가 맞고 내 자리다, 내 거다, 내 땅이다, 내 집이다, 내 소유다, 세금 내니까 내 거다, 뭐 그런 개념이 아니고 자연에서는 모두가 빌려 쓰다가 다른 또 올라오는 존재들한테 내놓고 가야 된다. 그러니까 좀 겸손해지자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내 거라고 암만 생각해도 그때 잠깐씩 쓰는 거지, 빌려 쓰는 거지. 그게 어떻게 자기 거겠습니까? 응? 안 그래요? 이만큼 땅 그셔놓고 이건 내 거 이거 하는 게 참 우스운 얘기예요, 사실. 우스운 얘기. 금방도 이거 하고 있는데 어떤 친구가 차를 몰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를 뭐 아는 사람인가 이렇게 일하면서 봤더니 저 밑에 낚시를 하러 온 친구가 길을 잘못 들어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는 이 공간은 좀 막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이라기보다 좀 사유지니까 저기 다음에는 좀 조심하시고 오늘은 오셨으니까 그냥 강까지 가서 거기서 하고 가시라고 그랬더니 이제 그렇게 내려갔어요. 그 말 하면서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 이게 무슨 그 사람은 길이 있어서 왔을 뿐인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미안한 마음이 사실 들었어요. 한편으로는 그렇게 이쁜 얘기해도 어쩔 때는 막 와서 문을 다 개방해 놓으면 해코지를 하고 그러니까 막 쓰레기 버리고 가고 뭐 가져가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출입문을 좀 잠궈 두기도 하는데 제 말하고 이율배반적이잖아요. 자연에 있는 것이 네 거가 아닌데 라고 말해놓고 그 사유지니 어찌니 그런 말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계속 자기 자신하고의 대화를 해야 된다. 명상이 꼭 폼만 잡고 앉아가지고 명상 그런 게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감정들하고도 대화하고 그것도 지워버리고 또 희석시키고 깔끔하게 없애고 하는 그런 일련의 모든 것들이 그냥 명상의 과정으로 저는 그냥 치환하고 싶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진짜 한 뼘이밖에 안 남았는데 저거 한 20분 정도면 다 할 것 같아요. 저것은 다 따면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빨리 돌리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짓기로 하겠습니다.
노래 하나 할까요? 노래 딱 하나 여기 하면은 다 끝날 것 같은데, 그죠? 물소리 까만 밤 반딧불 무리 그날이 생각나 눈 감아버렸다. 검은 머리 아침 이슬 흠뻑 받으며 아스라이 멀 때까지 달려가던 사람, 나도 같이 따라가면 안 될 길인가. 나도 같이 따라가면 안 되나. 눈물밤이 일기에는 이렇게 쓴다. 아직도 그 아침이 멀기만 하다고, 아직도 그 아침이 믿기만 하다고. 노래 한 곡 하면 그냥 끝날 줄 알았더니 제가 손이 워낙 느린 관계로 한 곡으로는 안 되겠네. 뭘로 부를까요? 던져진 동전이 굴러가듯이 새들이 하늘을 날아가듯이 내 모든 미래는 나의 마음껏 그렇게 지내왔어. 들녘 너머로 날 손짓하는 한 조각 실바람에 나는 살고 싶어. 난 주고 싶어. 온누리의 깊은 평화 보고 싶어. 바람에 흔들리는 끝없는 평원, 높푸른 하늘엔 구름의 행진, 평화의 열차는 나를 태우고 저만치 멀어져 가네. 자, 다 수확했습니다. 이만큼 3개 수확했으니까 적지 않은 양입니다. 이제 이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할 거예요? 말려서 <laughs> 이걸 이만큼 적은 양을 어디 빻아줄 데가 있을까? 아, 최근에 방앗간을 인수한 친구가 있어요. 거기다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조금 더 해주냐고. 이렇게 해서 손으로 저기까지 한 15m, 20m 정도, 한 뭐 두세 줄 길이의 농사, 귀리 농사는 마쳤습니다. 또 다른 거가 또 자리를 차지하겠죠. 정 뭐 없으면, 귀찮으면 여기다가도 김장배추를 그냥 좀 일찍 해볼 생각도 있고요. 이것저것 생각하기 싫어서요. 자, 그리고 그래도 이거 다 손으로 해야 돼. 트랙터가 들어올 수도 없고 트랙터 이만큼 해준다고 올 사람도 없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비가 와도 뭐 수확할 건 했으니까 무방합니다. 이제 <clears throat> 수확 끝. 수확이 끝난 귀리 밭 옆으로 저쪽 뒤쪽으로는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그 파도 있고 다양한 종류의 이게 고추들입니다. 고추가 여기는 텃밭용으로 따로 심은 거고요. 저쪽 멀리 저쪽에 있는 건 이제 고춧가루 만들려고 한 거고, 이건 따먹으려고 한 건데 이것도 지금 엄청 많아요. 아, 되게 많죠.
파가 이제 꽃이 피고 있고, 저기는 지금 텃밭에 웬갓 종류의 당근도 있고 상추도 있고 뭐 등등등. 귀리 여기도 하나 있네. 상추 수확 다 끝났고, 파, 그리고 고추가요, 이렇게 여기는 자그마하게 열렸어요. 이건 풋고추용으로 지금 심은 건데, 저쪽 저 뒤쪽에는 파프리카인데 제가 파프리카는 수확을 잘 못해요. 예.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연못 가까이는 감자 한 줄 있고요. 이렇습니다. 자, 이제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중이라 저도 마무리하고 내일 오전까지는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한 가지 할 거 있는데 그렇습니다.